네, 안녕하세요. 코인 공부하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가장 고도화된 디파이 프로토콜로 평가되는 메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뉴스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체인파트너스가 자회사 메셔를 설립하고 기존의 디파이 돈키를 메셔센터라는 이름으로 리브랜딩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기존의 돈키코인은 엔터라는 이름의 신규 토큰으로 바뀔 예정이고요. 스테이킹 기능인 타임캡슐이라는 서비스도 오는 칠월 십팔일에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의 메인이 이 타임캡슐 서비스가 될 것이고요. 기존 staking과 비교해서 꽤 매력적인 특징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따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간단히 메셔의 홈페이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메셔는 한국 디파이 생태계의 건강한 활성화를 비전으로 갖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로드맵이 나와 있습니다. 총 세 개의 기능이 지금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타임캡슐이라는 스테이킹 서비스, 메셔센터라는 예치 대출 피투이 lending 서비스, 그리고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주는 사이클이라는 기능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 다오라던가 뭐 엔에프티라던가 기능들을 확장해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메셔센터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돈키가 리브랜딩 돼서 메셔센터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한국 최초의 디파이 lending 서비스고요. 디파이에서 가장 예민한 이슈가 바로 보안 이슈인데요. 국내 디파이 클레이스왑과 클레바 프로토콜에서도 보안 이슈들이 발생해서 논란이 됐었죠. 그런데 메셔센터는 출시 이후에 보안 이슈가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돈키 출시 이후를 말하는 거고요. 아무튼 그렇게 보안 이슈가 한 번도 없었다는 게 좀 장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타임캡슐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시장 최적 보상 알고리즘에 의해서 보상을 제공하고요. 캡 엔에프티에 대한 개념이 나와 있는데요. 이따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메셔 프로라고 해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메셔의 디파이 솔루션을 타 기업에 제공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메셔는 넷마블의 마브렉스와 비투비 계약을 했고요. 넷마블 마브렉스 생태계의 덱스인 엠비엑스 스왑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쓰리엔이라고 부르는 국내 대형 게임 회사 중에서 자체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 곳은 넷마블 뿐이고요. 투자자들의 관심도 상당하기 때문에 그 생태계 개발을 지원한다는 것은 향후 메셔의 기업 가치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비투비 계약을 체결함으로써 발생한 수익을 엔터 토큰의 홀더들, 즉 타임캡슐 서비스 이용자들에게 배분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마브렉스와 비투비 계약을 통해서 엠비엑스 토큰을 홀더들에게 배분할 예정이라고 하죠. 총 일만 개 이상의 엠비엑스 토큰을 staker들에게 삼 회에 걸쳐서 지급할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메셔가 비투비 계약을 확대해 나갈수록 홀더들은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뜸을 들였던 이번에 런칭하는 타임캡슐 서비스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백서가 나와 있고요. 백서를 참고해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타임캡슐 서비스는 스테이킹 서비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백서에는 유월 삼십일에 런칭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일정이 다소 변경돼서 칠월 십팔일에 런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서에서는 스테이킹 이 점 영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 그럼 기존 staking과 뭐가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보상이 다각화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많은 디파이들은 곡괭이 코인을 스테이킹하면 그 곡괭이 코인을 보상으로 주죠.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많은 디파이들의 곡괭이 코인들이 계속해서 발생되는 인플레이션을 감당하지 못하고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타임캡슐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테이킹 보상을 곡괭이 코인으로만 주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비투비 수익의 일부를 지급함으로써 보상을 다각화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완화가 되겠죠. 그리고 엠에프씨라는 다오 조직을 통해서 시장 상황에 따라 보상 분배 비율을 유동성으로 조정함으로써 tokenomics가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도와줄 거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이 차 거래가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staking인데 이 차 거래가 된다고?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실 텐데요. 저는 이 시스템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존 디파이들은 한번 staking을 하게 되면 짧게는 몇 주, 길게는 몇 년씩 강제로 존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코인 가격이 폭락을 해도 돈을 빼지 못하고 지켜만 봐야 했죠. 이번 하락장 같은 경우에는 너무 뼈아팠습니다. 하지만 메셔의 타임캡슐은 staking을 하게 되면 그 증표로 캡 엔에프티를 줍니다. 그리고 이 캡 엔에프티를 이 차 마켓에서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사람은 내가 staking 했던 조건들을 그대로 승계하게 될 것 같네요. 물론 솔직히 거래가 많이 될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처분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놨다는 자체만으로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staking은 엔터 토큰만 단일로 하셔도 되고 엔터 유에스디씨 유동성 풀에 참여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칠월 말에 오픈될 투표하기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은 메셔 센터의 예치 대출 풀에 투표를 하는 거고요. 내가 투표한 풀에 분배될 엔터코인 보상을 boosting하고 그 풀에서 발생하는 예대마진 수수료의 오십 퍼센트를 보상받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즉 타임캡슐 유저들의 보상 파이프라인이 하나 더 생기게 되는 것인데요. 이 기능은 사실 클레이스왑의 투표 기능과 유사해 보이긴 합니다. 네, 이렇게 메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메셔에서 제공하는 타임캡슐이라는 서비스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제 주관적인 생각은 피투이와 마찬가지로 디파이도 아직까지는 확실히 폰지 구조의 이슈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디파이 곡괭이 코인들의 차트를 보면은 전형적인 폰지 구조 차트이고요. 가격 방어가 전혀 안되고 있습니다.
메셔의 타임캡슐은 기존의 디파이와 차별점을 두고 있어서 기대되는 부분도 있지만 솔직히 걱정이 되는 부분이 큽니다. 현재 crypto 장세도 좋지 않은 것도 있고요. 하지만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스테이킹 서비스를 런칭하게 되면 물량이 lock-up되기 때문에 시중에 유통되는 물량이 줄어들면서 가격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unstaking 시점이 오면 가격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staking을 통해서 단기 시세 차익을 노려보는 것은 괜찮아 보이고요. 솔직히 장기는 잘 모르겠습니다. 기존 디파이들의 선례가 있다 보니까 뭐 어떻게 확답을 드릴 수가 없겠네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진입하실 분들은 꼼꼼하게 공부를 해보시고 판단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최근에 rebranding을 한 메셔와 며칠 뒤 출시될 메셔의 타임캡슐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확실히 기존 디파이의 staking과는 차별점이 있었는데요. 이론상으로는 꽤 괜찮은 설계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메셔와 타임캡슐 백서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공부하셔서 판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셔와 관련된 링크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